자, 저기 나무 죽은 거 죽었는데 송상황은 아직 쓸만합니다. 자, 보세요. 엄청 큽니다. 자, 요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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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죠, 송상황 큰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죽은 나무 지금 잘라갖고 저길 치려고요. 자, 죽은 나무로 이제 만들었습니다. 긴 장대를. 그래서 퍽 쳐버려야 돼. 자, 퍽 쳐. 오케이. 턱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어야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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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, 저 또 떨어졌습니다. 어디 갔어? 여기다가 송상황이라고 내가 많이 잊어먹었거든요. <laughs> 떨어졌는데 딱 잘 봐야 돼요. 못 보면 잊어버려요. 아, 큽니다. 그죠? 색깔 좋고요. 오케이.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송상황 발견이요. 하나. 여기 두 개. 송상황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.